시작. 소리 내서 해야죠. 음. 하나, 둘.
셋, 넷, 다섯, 여섯.
천, 침착하게 잘 써야지. 시작. 보자마자 퐁퐁퐁 알지?
뭐죠?
음, 집중해서. 많이 빨라지겠는데 글씨가 발로 쓴 것 같은데 얼른 고쳐주세요. 장난하지 말고 집중해서 여기 다시 한번 예쁘게 잘해요. 손. 시작. 손. 그렇게 멈췄다 쓰는 게 아니라 한 번에 쓰는 거라고 했잖아. 칠십팔, 칠십구 이렇게 바로. 또 쓰기 전에 다 미리 생각을 해야지 뭐 쓸 건지. 또 다시 시작. 또 그만. 자, 집중해서 오른쪽 시작. 잘했어요. 지금처럼 해야지.